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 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. 시편 93편 4절 말씀. 아멘 아멘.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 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. 시편 93편 4절 말씀. 아멘 아멘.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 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. 시편 93편 4절 말씀. 아멘 아멘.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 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. 시편 93편 4절 말씀. 아멘 아멘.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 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. 시편 93편 4절 말씀. 아멘 아멘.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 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. 시편 93편 4절 말씀. 아멘 아멘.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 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. 시편 93편 4절 말씀. 아멘 아멘.